저는 지금 부산 황령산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경사가 장난 아니네요. 네, 황령산 입구로 이제 들어갑니다. 오, 동백꽃이네요. 좀 시들었네 벌써. 여기도 꽃 피는 동백섬에 봄이 왔건만. 아, 여기가 레포츠 공원 엄청 크네요. 축구장인데 지금 아무도 안 쓰고 있네요. 운동하는 사람들 좀 있고요. 경사, 와, 장난 아니네. 바람이 좀 쌀쌀합니다. 부산이라고 마냥 따뜻한 지역이 아니네요. 운동시설이 있고요. 계속 갑니다. 길 되게 예쁘네요. 아, 나무도 크고. 와, 여기 경사가 장난 아니네요. 오, 오, 많이 올라왔습니다. 저기 능선이 좀 보이는 것 같은데요. 어우, 드디어 능선에 다다랐습니다. 와, 좀 힘드네요. 이제 봉수대까지 300m만 가면 되네요. 봉수대까지 300m. 와, 와, 덥네요. 아깐 추웠는데. 와, 이쪽. 우와, 와, 멋지네. 와, 오늘 날씨 좋은데요? 와, 광안대교도 보이고 해운대 조금 보입니다. 계속 올라갑니다. 여기 화장실 있고 이제 봉수대 다 올라왔습니다.
황령산 봉수대. 와, 군사적 목적으로 중요한 통신시설로 낮에는 이렇게 연기로, 밤에는 횃불로 신호했다고 합니다. 평상시에서는 1개, 외적이 해상에 나타나거나 적이 국경에 나타나면 2개, 외적이 해안에 가까이 오거나 적의 반경에 가까이 오면 3개, 접전하면 4개, 상륙하면 5개 이렇게 했네요. 이곳 봉수대는 1425년부터 있었고, 서쪽 초량의 구봉봉수대에서 받아서 동쪽 해운대까지 이렇게 연결해 주었습니다. 네, 올라왔습니다. 와, 위로 올라올 수 있고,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와, 여기가 경치가 끝내주네요. 이야. 우와, 어마어마한데요? 와, 황령산 전망대입니다. PIFC. 이게 엄청 높은 거네요. 저기 낙동강 저 멀리 보이고, 부산 시민공원 보이고, 여기는 황령산 봉수대였고, 이제 정상으로 좀 더 갑니다. 여기도 광장이 있네요. 이쪽 반대편 볼 수 있습니다. 와, 여기도 되게 멋진데요. 와, 저기 태종대, 이기대, 이렇게 오륙도 보이고요. 광안대교, 해운대입니다. 와, 이 반대쪽도 다 보입니다. 여기 카페가 있네요. 이제 여기가 황령산 정상인데요. 와, 여기도 이쪽 경치가 다 보입니다. 황령산 전망대, 광안대교, 이기대, 오륙도, 태종대, 저기 신선대. 우와, 여기 정상석이 있네요. 황령산 427m. 오. 와, 360도가 다 보입니다. 오. 여기 연제구 쪽이네요. 저기 장산 보입니다. 이쪽으로 갈까요? 와, 와, 이제 반대편 쪽으로 내려갑니다. 와, 황령산 진짜 경치 너무 좋네요. 야경도 좋을 것 같아요. 야경 밤에 물론 좀 올라오기 힘들 것 같긴 하지만 추워서 배터리가 확확 다네요. 안되겠다. 금련산 쪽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 벚나무가 많아서 벚꽃 피면 되게 예쁠 것 같네요. 저기가 금련산 정상인데 폐쇄입니다. 이쪽으로 아래로 내려갑니다. 네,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우와. 네, 용문사 연산 3동까지 600m 남았습니다.
네, 지금 부산 서면에서부터 시작해서 황령산, 봉수대 그리고 황령산 정상 다 보고 반대편 금련산 지나서 연제구로 내려왔습니다. 오, 황령산 경치가 진짜 너무 멋지네요. 최고입니다. 나중에 부산 오시면 꼭 한번 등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